자, 이번에 플레이해볼 거는 그 협동전 경연대회 탑10에 선정되는 작품들을 한 번씩 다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오딘을 호위하면서 전진하는 미션인데, 10개의 작품 중에서 그 뭐냐, 유일하게 한국분이 만드신 작품이라고 하네요. 오딘이 마개조가 되는 협동전. 뭐 대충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딘이 마개조가 되는 협동전. 난이도는 난이도 설정 있으니까 아주 어려움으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작품도 있고 아닌 작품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려요.
건설로봇 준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마마니 발할라 생산기를 점령하여 혼종을 방어하려고 합니다. 이하 생략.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맵의 좋은 점은 멀티가 코앞에 있다는 거. 보기 힘든 멀티를 그냥 금방 주는 맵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기 드문 양심 맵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그럼 무난하게 bionic으로 불려먹읍시다.
계속한 뭔? 에이, 깜짝이야.
따라단단단단단.
네네.
사령부가
근데 원래 공사하면 공사한다고 멘트 쳐줘야 되는데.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벙커 하나 칠걸 그랬나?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화염이 화염차야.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화염차 혼자 이길 수는 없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앞마당 바로 주는 협동전은 잘 안 나오는 추세죠. 아니면 멀티가 아예 없든지.
건설
부속 건물 완성.
그런 면에서 이거 나오면은 좀 좋은 부분도 많이 있을 것 같네요.
의사가 왔습니다.
이거는 방송 제목에 써져 있는 그 뭐냐,
밴시공습 준비 완료.
협동전 경연대회 그 탑10으로 선정된 작품들을 돌아보는 그런 맵입니다. 이거는 협동전 경연대회 출품작이고요. 맵 수정 나올 것 같다고요? 에이 설마. 그건 좀 아니다. 맵 수정하는 건 좀 아니다 진짜. 내가 알기로 플레이 시간이 23분 정도니까 8사령부 정도 째는 게 낫겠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안 켜고 있네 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커스텀 협동전은 마렙 0인 상태로 시작하게 되죠. 레벨은 다 15로 주고요. 기본적으로 마렙 같은 거는 각 데이터를 갖고 올 수가 없으니까 그냥 없습니다.
출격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마렙은. 오딘이 출발한다고 하네요. 한번 해본 그 소감으로는 오딘을 초반에는 막 지켜주려고 막 열심히 할 필요 없어. 어차피 나중에 수리도 하기 때문에 지가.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를 향하고 있다.
이번엔 멘트 나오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맵을 수정하면은 멀티를 한 이쯤에 줄라나? 한 10분 전으로 먹게? 그건 너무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설마 암만 유지한테 멀티 주기 싫다 그래도 그렇게까지 짠 게임은 아닐 거라고 봐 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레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다음은 누구니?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네랄 배치요? 뭐 이런 건 자잘한 건 그런 거는 수정해서 나오겠죠.
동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퉁팡 퉁팡.
Mayday, Mayday.
드디어 안정화시켰습니까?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맵 이름이 뭐냐면은 뭐였지? 혹시 기억하고 계시는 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rmory 뭐였는데?
다음은 누구니? 하면
Armory Retaking이라고 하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가자.
자, 일단은 괴단은 다 쬐고 테크 올리고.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무기고 습격 사건이라고 보는 게 맞죠?
준비 완료.
왜냐면은 무기고를 실제로 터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기고를 털어서 우리 오딘을 강화시키고 적을 공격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에너지가
실패 꺼내야겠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커스텀 협동전 맵 특성상 그게 안 돼요. 조합, 그러니까 다른 영웅을 못 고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조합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붙어볼까요, 송이? 네네. 예.
도시공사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안 좋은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 칸이면 들어가지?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저게 아마 오딘 때리러 올 텐데? 본진 때리러 안 오고 본인 때리러 오네?
명령 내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오딘 때리러 가는 거 맞구나. 이렇게 관문제어기를 뽀개게 되면은 오딘이 강화됩니다. 먹게 되면은 오딘이 강화되는 시스템. 이 시스템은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봐요. 왜냐면은 협동전의 대부분의 보조 목표는 말 그대로 그냥 경험치를 먹여서 어쩔 수 없이 깬다면은 이거는 깨는데 그 동기가 되잖아. 일단은 보조 목표를 깨는데. 아이고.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이런 부분은 진짜 발상 잘한 것 같아요.
뭔일 있어요?
꽤나 안 깨나 큰 차이 없는 그거에서
부속 건물 완성.
깨면은 좋은 그걸로 바꿔놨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의사가 왔습니다.
굉장히 머리를 잘 썼다고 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습니다. 잘 됐.
그쵸? 보너스 목표의 난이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가는 길에 이게 겸사겸사 뚫으면 되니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보너스 목표의 동기가 좋아. 동기부여가 잘 되잖아. 오딘 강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너로던던던던던던던. 우선 파츠 하나 먹어주고, 이 파츠로 오딘이 탐색기가 됩니다. 탐색기가 쓰기 어렵다고요? 그럼 오딘 옆에 있으면 탐색기가 됩니다. 캬! 이거는 detect 군인 사령관에게 있어서는 엄청 좋은 조건이라고 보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레임 날라갑니까? 애도를 보냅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내 병력들이 죽어가고 있어.
괜찮아, 다시 뽑으면 되지 뭐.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먼저 가서 길 뚫어도 괜찮고 오딘이랑 같이 가도 괜찮고, 오딘이 수리를 하니까 미리 가서 너무 너무 미리 갈 필요도 없더라고요. 근데 1등 작품만 그거 한다고 하니까, 실제로 나온다고 하니까. 아, 밤까마귀 죽여버리고 싶다.
드디어 시작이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1등 한 게 아니라 그냥 나온 거예요. 그냥
정면으로 맞서자.
1등 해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나온 겁니다. 이걸 다른 쪽에서 나왔냐고요? 아니, 저번에 했을 때도 아마 메카닉 테란이었을걸? 메카닉 테란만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가 저번에 토스 나왔나? 가물가물하네요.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를 확인하십시오. 유튜브에 RTC 2017 치시면은 제 재생 목록에 나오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딘 형 살려줘! 지랄 하나 때려! 오딘을 몸빵 세우는 플레이. 아, 오딘은 생체도 없고 기계도 없어가지고 수리를 못하는구나, 메딕으로. 아마 오딘을 몸빵 세우면 안 되겠네. 그냥 사포딜로 써먹어야겠네. 아, 테란 죽이고 싶다 진짜.
수행할 수 없습니다.
기계술인데 기계 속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계 속성도 없고 생체 속성도 없어가지고 치료 계통이 다 안 박혀. 아바투르에 치우면은 모를까. 이 화방 크산 떴을 거 아니냐고요? 모르겠네요. 크로스티어 충격포. 오딘이 마개조가 된다.
다음은 누구니? 하면 된. 말씀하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님. 좋습니다.
이 맵은 방송 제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흑흑흑.
자, 다들 들었지?
진짜 뽀마스 어퍼는 원래 수리 같은 건 안 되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불검을 너무 많이 찍었나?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마리 좀 찍자. 예, 물량 개 많아. 아, 공방 아직 아까 안 올라왔네. 망했다. 오딘이 아무런 방어선이 없긴 한데 이게 피통이 크고 그리고 얘 올 때마다 수리 한 번씩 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구간 통과할 때까지 3000 데미지만 안 받으면 되니까.
오, 개많아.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마린 왜 뛰어오냐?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와우. 토로 물량 보소 조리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테란제씨의 미션에 비하면은 지키는 게 훨씬 수월한 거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여기는 히페리온.
지금 마임 없는 조합으로는 아르타니스 레이너밖에 못 쓰니까 어차피. 다 죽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무관이 너무 많다고요? 어쩔 수 없어. 뽑다 보니까 의무관도 찍게 돼. 근데 의무관은 안 죽으니까 의무관이 남아도는 현상이 생깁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명령 대기.
이거 이번에 할 때 난이도 조정을 했습니다. 난이도 조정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냥 아주 어려움으로 시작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아군이 막대한 피해를
스완은 제공이 안 됩니다. 정식으로 나오면 뭐랄까 지금으로서는 기본 3, 4령관밖에 못 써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또 나와! 와, 이거 돌겠네. <laughs> 마임 없어서 화력도 별로 안 나오는데? 정비하자.
드디어 시작. 좀 써볼까?
이러면 실제로 나오면 자가라 같은 거는 꼬라박는 걸로 힘들겠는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애들이.
수행할 수 없습니다.
스킨 계속 쓰고 있는데 땅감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야.
업그레이드.
다행인 거는 레이너가 생산성이 워낙 좋아가지고 그냥 다 죽어도 괜찮다는 거?
도시 건설이 준비되었습니다.
돌연변이까지 생각하면은 꽤 어려운 미션이라고 봐야겠죠?
건설로봇 나가시.
이러면은 오딘이 뚱깡 뚱깡 하면은 클리어. 근데 오딘이 한번 빠개져도 괜찮다나 봐요. 3회 이상 빠개지면 안 된다는 조건이 있으니까 한두 번은 빠개져도 괜찮나봐. 아무리 역시나 실패를 만들어 다행입니다. 더불어 새로운 무기도 성공적이라는 게 입증됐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뭐 이런 맵이었습니다. 꽤 재미있고 그 보너스 목표의 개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높은 평가를 주고 싶네요. GG.